청주 눈썰매장 붕괴사고 피해자 가족들이 재개장 소식에 삼 일 오전 청주시 임시청사 기자회견을 통해 성의 있는 사과와 사고 진상규명, 관계자 처벌 및 제대로 된 보상이 우선이라면서 재개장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태어났던 열 살 아이 엄마입니다. 제가 여기 나온 것은 다름이 아니라 어, 눈썰매 개장을 다시 한다고 해서 나온 거거든요. 어, 지금 이 사건을 굉장히 경미한 사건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저희 아기, 아이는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남은 아이예요. 그것도 어, 뭐 거기서 살린 게 아니라 뭐 청주시에서 살린 게 아니에요, 절대. 저희 아이를 살린 건 시민들의 덕분이었어요. 저희 아이는 그렇게 살아났고 절대 어, 경미한 사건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눈썰매 개장을 십 일 만에 개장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모두 그 청주시에서는 위탁업체에만 맡기지 마시고 책임 있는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명명백백히 이 사건의 전말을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눈썰매장 보행통로 붕괴사고 당시 우리 아이와 가족을 구한 것은 시민과 피해자 가족들이었다면서 사고 당시 안전요원들은 추가 붕괴를 우려해 움직이지 말라 하고 철수해버렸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는 피해 가족들에게 위로 문자를 통해 보험으로 보상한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다면서 성의 있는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다가왔고 그렇게 해서 이제 조카가 심폐소생을 거쳐서 호흡이 돌아오는 거는 봤지만 이미 쇼크 상태여서 얼굴은 온통 자주빛이었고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 조카가 사고를 당한지 몰랐고 그렇게 확인을 하고 바로 이제 구급차에 실려서 이송을 하는데 구급대원분들께서 당신들은 한 게 없다고 현장에서 잘 응급처치를 해주어서 목숨을 살릴 수 있었다고, 그렇지 않았으면 이미 청색증까지 온 상태라 목숨을 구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지금 이제 안정을 취해가고 있는데 얼굴이랑 어깨에 그 실핏줄이 다 터져서 눈도 다 빨갛게 피멍이 든 그 상황은 한 두 달 정도 걸린대요. 그렇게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데 계속 이런 식의 문자 발송과 이런 식의 대처를 통해서 저희는 더 안정을 취하지 못하고 계속 고통 속에 있습니다. 제대로 된 수사와 제대로 된 처벌을 저희는 강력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